안녕하세요. 언제나 야무진 정보와 함께하는 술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초가 벌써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계획 잘들 세우셨나요? 연초에 이런저런 계획들을 세우는데 그래도 계획 중에 여행 계획만큼 기분을 좋게 해주는 계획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해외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국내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국내지만 면세품을 살 수 있고 그렇다고 해외도 아닌 제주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주도까지 가서 면세품을 구매할 수 있는 찬스, 우리 같은 위스키 러버들은 그냥 넘어갈 수 없겠죠? 그래서 특산품으로 많이 알려진 제품들도 있지만 최근 들어서 새로 들어온 좋은 위스키들이 많다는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 술카가 준비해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 제주 가서 보이면 잡아야 할 위스키 싹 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시죠.
넘어가요.
자, 제주도가 요즘 새로운 버번 헌팅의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위스키부터 버번 위스키를 추천해 드릴 텐데요. 바로 웰러 십이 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좀처럼 구하기도 어렵고 구하더라도 삼십만 원 가까이 줘야 하는 비싼 가격대에 위치하고 있어서 좀처럼 그냥 liquor shop에서 구하기는 조금 손이 안 가는 위스키인데요. 몇 달 전부터 제주도에 웰러 십이 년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눈에 보이면 일단 잡고 보는 위스키입니다. 웰러는 칠백오십 밀리리터 사십오 도고요. 밀 버번입니다. 그러니까 호밀 대신 밀을 사용해가지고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섬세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위스키라고 합니다. 아몬드, 바닐라 향이 싹 퍼지면서 이 달콤한 맛이 아주 조화롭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매운맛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서 높은 숙성 연수만큼 우아한 풍미가 아주 매력적인 위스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워낙 가성비 좋고 많은 제품군을 가지고 있어서 와일드 터키가 굉장히 각광받는데 미국에서 그래도 잘 나가는 위스키 증류소로는 역시 버팔로 트레이스겠죠? 그래서 이 버팔로 트레이스 증류소에서 나오는 밀 버번이라 역시 믿고 드셔봐도 괜찮을 만한 위스키입니다. 가격은 두 병 구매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받았을 때 기준으로 웰러 십이 년 이십만 원 안팎 가격이면 나쁘지 않으니까 일단 웬만하면 보이면 잡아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 가격에 구하려고 하면은 일본이나 대만까지 가는 거 아니면은 사실 거의 구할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방법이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추천합니다.
야무지주?
다음은 역시 우리나라에서 조금 구하기 어려워서 일본에서 많이들 구해오시는 버번 위스키입니다. 바로 블랑톤 싱글 배럴입니다. 일단 수류탄 모양의 이 병이 아주 시선을 끌죠. 칠백오십 밀리리터 사십육 점 오 도의 스몰 배치인데요. 영화 존 윅에서 키아누 리브스가 총상을 입고 마신 위스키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싱글 배럴이 그냥 말로만 싱글 배럴이 아니라 이 블랑톤 싱글 배럴은 배럴 번호, 선반 번호, bottle number까지 모두 적혀있는 그야말로 진짜 싱글 배럴입니다. 역시 버번 위스키답게 바닐라 향기가 부드럽게 들어오고 카라멜, 버터스카치, 그리고 맵싸한 약간의 정향의 풍미까지 느껴지는 아주 매력있는 위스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 많이들 가서 사오셨는데 이제는 국내에서도 구하실 수 있으니까 굳이 일본까지 안 가셔도 맛볼 수 있는 위스키입니다. 블랑톤 싱글 배럴 역시 병과 이 모양이 또 워낙 매력적이어서 장식장 위에 하나 정도 있으면 눈길을 끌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 보이면 한 병 잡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역시 두 병 구매하셔서 할인받는 기준으로 한 십팔만 원 안팎 정도면 괜찮은 가격이니까 없는 경우도 꽤 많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또 다음 기회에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소식.
다음은 새로 들어온 버번 위스키는 아니고 그 전부터 제주에서 아주 유명했지만 지금도 물량이 있다 없다 해서 역시 보이면 잡을 만한 위스키인데요. 바로 이에이치 테일러 스몰 배치입니다. 칠백오십 밀리리터 오십 도의 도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이 이에이치 테일러 스몰 배치가 bottled-in bond로 만들어진 이 bottled-in bond 규정을 지킨 위스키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미국 정부에서도 인정할 법한 어, 규정을 잘 지킨 위스키이고요. 역시 버팔로 트레이스 증류소에서 오랜 기간 동안 나온 위스키로서 좀 더 아주 고급 버번으로 넘어가기 전에 중상위 포지션의 버번 맛을 느껴보고 싶으시다 하면 이에이치 테일러 스몰 배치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버터스카치가 먼저 싹 들어오고 그다음에 옥수수 향기도 꽤나 나고요. 버번이니까 카라멜 맛은 당연히 나겠죠. 그리고 중간에 약간의 그 체리나 이런 건과일의 향기 그리고 가죽 향기도 스치면서 또 오십 도의 버번답게 매운맛도 꽤나 있는 모양입니다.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 오십 도 이하는 버번으로 잘 안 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도 충분히 만족감을 줄 만한 위스키니까 보이면 역시 잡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케이.
다음은 카발란 시리즈가 요즘 제주도에도 꽤나 들어오는 모양입니다. 물론 국제선의 그 인터넷 가격보다야 당연히 조금 더 비싼데요. 그래도 해외에 나가는 게 아니라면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방법은 역시 제주 면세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제선 인터넷 면세점 가격 보면 또 선뜻 사라고 말씀드리기가 쉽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저렇게 할인 받으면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꽤나 좋은 가격이니까요. 가장 추천해드릴 만한 제품들 역시 세 가지겠죠. 비노 바리크, 포트 솔리스트, 그리고 이엑스 버번 cask까지 이렇게 삼 종 정도 셋 중에 하나 가격적으로나 아니면 그 시음기 같은 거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고르셔가지고 한 병 드셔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 다음에 또 다른 카발란 위스키들 구매하셔서 또 쭉 드셔보시는 것도 굉장히 저는 추천드립니다. 카발란도 항상 있는 거는 아니고 아마 있다 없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건 잘 보시고 보이면 그때 끌린다 하면 바로 한 병 정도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요.
다음은 작년부터 아주 핫했던 제품입니다. 역시 버번 위스키고요. 엔젤스 엔비 씨에스입니다. 엔젤스 엔비 씨에스는 보통 이제 시중에서는 구하기가 어렵고요. 제주 또 특산물로 아주 아주 유명한데 이게 물건이 있다 없다 합니다. 그래서 그날 물량이 다 떨어지면 다음날 가셔야 될 수도 있어서 조금 구하기가 아주 쉽진 않은데 뭐 그래도 보이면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케이스까지 하면 워낙 무겁고 거대해가지고 들고 다니시기 조금 번거롭고 힘드실 수 있지만 그래도 맛적으로나 후회하지 않을 만한 위스키라는 건 정평이 나 있는 거라서요. 우드포드 리저브를 개발하신 링컨 핸더슨이라는 master distiller가 개발한 위스키로서 우드포드 리저브와 같은 mash bill을 사용합니다. 옥수수 칠십이, 호밀 십팔, 몰트 십 퍼센트로 개성을 잘 살릴 수 있는 일단 spirit을 만들고요. 전통적인 버번으로 숙성을 시킨 다음에 특이하게 루비 포트 와인 cask에서 육 개월 추가 숙성을 하면서 finishing 기법, 스카치 위스키에서 주로 사용하는 이 finishing 기법을 버번에 대입해가지고 아주 독특하고 매력적인 풍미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버번은 단순하거나 혹은 뭐 버번은 거기서 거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점점 새로운 버번들을 개발하면서 그 선봉장으로 많은 분들에게 충격을 안겨준 위스키가 바로 엔젤스 엔비 씨에스인데요. 가격은 이렇게 저렇게 또 두 병들이 할인 같은 걸 받고 하면은 이십이에서 이십삼만 원 정도 전후니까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일단 그 케이스와 웅장함을 보시고 나면 가격을 어느 정도는 납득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재고가 왔다 갔다 하니까 일단 보이면 잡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야무지주.
자, 다음은 구하기 아주 어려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위스키로 제가 개인적으로 하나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롱몬 십팔 년입니다. 십팔 년 숙성 스카치 위스키가 십만 원 초반이라면 어, 이거는 굉장히 가격적으로 괜찮죠. 근데 강한 개성을 드러내는 위스키가 아닌지라 아직까지 많은 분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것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롱몬 십팔 년 double cask American oak barrel과 hogshead에서 숙성을 했고요. 도수는 사십팔 도입니다. 보통 사십육 도부터 조금 좋은 위스키로 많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사십팔 도 정도면 도수발도 꽤나 괜찮고요.
십팔 년이라는 고숙성답게 크리미하고 달콤하면서 굉장히 바닐라의 느낌도 잘 살아있고요. 따라오는 시트러스가 아주 매력적인 위스키라고 합니다. 피니시가 아주 길거나 강렬하진 않지만 그래도 airing이 되면 될수록 더욱 맛있어진다고 하니까요. 십팔 년 숙성 싱글 몰트 위스키 십만 원 초반대, 십 한 이, 삼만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개인적으로는 추천할 만한 위스키니까요. 앞에 추천해드린 이 버번 위스키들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면 이렇게 스카치 위스키도 한 번 정도 구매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무지주.
이상 제주도에서 보이면 구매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위스키들 추천 쭉 해드렸는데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또 매력적인 이렇게 버번 위스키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희소식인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버번을 평소에 안 좋아하셨던 분들도 이렇게 제주도에 가신 김에 구하기 어렵거나 조금 고급 버번 드셔보시면 스카치 위스키랑 또 다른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까 한 번쯤 구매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초에 아주 핫한 할인 소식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직까지 할인 소식으로 찾아오진 못했는데요. 좋은 할인 소식이 있으면 누구보다 발빠르게 찾아오는 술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